안녕하세요. 오늘 주천 태극권을 가르치게 될 강사 허윤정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주천 태극권은 중국의 군인으로 있었던 장야오종이라고 하는 선생님에게서 배운 것인데요. 그분은 여러 전통의 태극권 가운데 좀 더 사람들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동작을 조합해서 양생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태극권입니다. 이 태극권은 제가 지금으로부터 약 15년 전에 중국에서 배웠는데요. 지금까지도 그렇게 일상생활에서 자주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. 그 까닭은 동작이 굉장히 간단하고 쉬워서입니다. 같은 동작을요, 동서남북 네 군데로 나누어서 같은 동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배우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우리 같이 배워봅시다. 周天太极拳. 자, 우리 주천태극권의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배우는 시간입니다. 첫 번째, 一元和合는 혼돈 상태, 카오스 상태를 묘사하는 겁니다. 혼돈 상태, 카오스 상태는 여러분 동적일까요? 정적일까요? 예, 정적이겠죠. 자, 정적인 상태에서 자, 발도 모으고요. 무릎도 모으고요. 예, 팔도 당연히 착 달라붙어요. 자, 이것이 바로 一元和合. 자, 여기에서 우리 混沌初开라고 하는 혼돈 초개를 같이 배워볼 겁니다. 두 번째인데요. 이것이 움직임의 처음 시작입니다. 혼돈의 상태에서 처음 열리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겠죠. 混沌初开. 자, 먼저 본인의 손과 손등을요, 이렇게 양쪽을 붙여주세요. 자, 붙인 상태에서 마치 본인 배를, 자, 약간 잔인한 얘기가 될 수 있는데 가르듯이, 자, 올립니다. 하늘을 쳐다보세요. 그리고 하늘을 반으로 갈라서 내 안으로 가지고 온다고 생각합시다. 混沌初开. 자, 여기까지 一元和合 混沌初开 배웠습니다.